동하? 안녕하세요 구독자님 여러분. 오늘은 굉장히 급박한 상황에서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장 르포24시 지금 충격적인 장면이 제보되어 범인을 잡으러 왔습니다. 이 방은 사람 방인가 개방인가. 드디어 범인이 현장에서 체포되기 직전입니다. 그 전에 증거를, 피해자를, 피해 상황을 파악해 보겠습니다. 아니, 하순이가 기절해 있군요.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아니 지금 이동글, 넌 현행범으로 체포한다. 이동글, 널 현행범으로 체포한다. 하순이 상해죄로 널 체포한다. 하순이의 상태를 보겠습니다. 지금 오른쪽 눈이 튀어나와 있는 거 보이십니까? 여러분, 하순이가 5분 전까지만 해도 멀쩡했던 하순이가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모르시겠다고요? 하순이 눈탱이가 밤탱이가 됐습니다. 현장에서 검거하지 않았다면 하순이는 사체로 발견됐을 것입니다. 자, 범인은 이 시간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잡아보겠습니다. 숨어 있군요. 이불 속에 매복해 있는 상태입니다. 기다렸다가 검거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coming soon. 동하 동바.